초단시간 또는 뭐 단시간 근로 이렇게들 이야기를 하는데요. 말 그대로 노동시간이 초단시간이냐 단시간이냐 그 노동에 투하한 양이 어떠냐에 따른 이야기고요. 근로기준법 이조 일항에 단시간 근로자라는 것은 일 주 동안의 소정 근로시간이 그 사업장에서 같은 종류의 업무에 종사하는 통상 근로자의 일 주 동안 소정 근로시간에 비해서 짧은 근로자를 말하고요. 오늘 주제인 초단시간 근로자란 그 사 주, 어, 한 달 사 주를 평균해서 한 주 동안의 소정 근로시간이 열다섯 시간 미만인 근로자를 말합니다. 초단시간, 뭐 한 회사에 백 명이 일한다면 백 명이 하루 여덟 시간 이렇게 해서 주 사십 시간 일하기로, 어, 근로계약을 체결한 것이 소정 근로시간이고요.
예.
어, 이때, 에, 약정을 맺은 이 백 명이 통상의 근로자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이보다 짧게 계약하는 사람이 단시간 노동자고 초단시간 노동자다. 이렇게. 예, 뭐 국립대학교 그 비정규 시간 강사 분들이 여덟 명이, 어, 지난 삼 년간 어, 미사용한 연차휴가 수당이랄지 주휴수당, 그다음에 노동절 유급휴일수당을 지급하라고, 어, 정부를 상대로 임금체불 소송을 냈습니다. 일 심과 이 심을 거쳐서 이 시간 강사의 소정 근로시간에 그 강의 시간뿐만이 아니라 강의 준비랄지 행정 업무 시간을 포함해 계산하고 그에 따라서 주 열다섯 시간 이상 근로가 되니 주휴수당과 미사용 연차수당 지급하라는 판결입니다. 예, 뭐 국립대학교 이 강사분들이 주당 구에서 열두 시간 정도 강의를 하고 있었고요. 어, 그러니까 주당 열다섯 시간 넘지 않은 것이죠.
네.
그 대학 측에서는, 어, 이 강의 시간만 소정 근로시간이다라고 주장을 했고, 강사들은 반대로 강의 준비나 학생 평가, 뭐 행정 업무 여기에 필요한 시간을 소정 근로시간을 포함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일 심에서는, 어, 시간 강사분들 편을 들어줬고요. 이 심에서는 반대로, 어, 퇴직금이나 연차휴가, 주휴수당 이런 청구권이 발생하게 되고, 또 이렇게 근로기준법을 위반한 그런 그 범죄 구성 요건까지도 기능하기 때문에 반대로 대학 측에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대법원에서 시간 강사들을, 어, 플러스 시간, 어, 어, 강의 시간 플러스 준비 시간, 행정 업무 시간을 포함해라 라고 판결을 내기에 이른 것입니다. 이 강사분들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 내용인데요.
예.
어, 이제 재판부마다 아, 몇몇 사건들이 좀 있었는데, 어, 이 소정 근로 시간을 강의 시간의 세 배로 볼지 두 배로 볼지 좀 엇갈리고 그 있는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이제 그 강의가 또 준비하는 시간이랄지 다 틀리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확정하기는 좀 어려운 거 아닌가, 그런 느낌이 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그 개개 시간 강사들이 그 투여한 업무 시간이 총 얼마나가 관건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 이제 교육부에서 어, 이러이러한 문제가 좀 발생을 하다 보니까, 아, 강의 시간의 세 배를 소정 근로 시간을 보고 퇴직금을 적립하라는 지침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교육부까지 대략 세 배 이상, 강의 시간의 세 배 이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이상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고, 이제 안타깝지만 이번 대법원 판결에서 이 소정 근로시간을 산정, 굉장히 이제 중요한 소정 근로시간의 준비 시간이랄지 행정 업무 시간을 포함한 것은 뭐 당연한 어, 판결이다라고 봅니다. 새로운 여지가 있을 필요가 없는 거고, 실제 투하된 노동의 양만큼 어, 노동시간을 계산하면 된다라는 것이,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열다섯 시간 기준으로 인해서 그 법망을 피해가는 이렇게 편법이 난무하고 있고, 어, 그래서 이 부분을 근본적으로 차단을 해야 한다고 봅니다. 열 시간을 일했으면 열 시간, 사십 시간을 일했으면 사십 시간. 그래서 실제 투하된 노동의 양만큼 대우를 받아야 하는데, 그러려면 결국은 근로기준법을 예, 모든 근로자에게 전면 적용하는 것이 정답이다라고.